저는 국내 주식은 하다가 지금은 이제 안 하고 있고 미국 주식만 하고 있습니다.
저는 국내 주식이라 조금이랑 대부분은 미국 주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건설업 쪽으로 하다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서 포스코홀딩스 좀 주력으로 좀 보고 있고,
엔비디아랑 이제 그 소형 원자료 관련주에 들어갔는데 소형 원자료 관련주에는 좀 물려 있고 엔비디아는 그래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AI가 붐이 불면서 뭐 칩 수요도 늘어나면서 데이터 센터 막 많이 생기니까 그러면 그 에너지원에 대한 공급도 따라가지 못할 거고 그걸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게 소형 원자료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잘못 생각한 건 아닌가.
이제 여러 가지 산업을 이제 좀 보니까 산업 그래프를 보니까 그때 마침 이제 건설업이 좀 제가 좀 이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던 그런 그림이랑 비슷해서 나름대로의 이제 재무를 좀 분석을 했을 때 괜찮은 기업들로 해서 좀
수익률은 잘 나왔는지.
잘 샀어서 되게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욕심을 부려서 이 그래프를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잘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좀 물려 있고요. 건설업은 지금 다시 많이 반등 시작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수익률이 괜찮은 편입니다.
저는 엔비디아 수익률은 지금 굉장히 괜찮고요. 그 소형 원자료는 한창 이렇게 붐 했을 때 사가지고 지금 한 마이너스 25% 정도 되고 있습니다.
올해의 투자 목표를 간단하게 한마디씩.
저는 제가 정해놓은 목표가 그 금액이 있는데 그 금액만큼 버는 게 목표입니다.
저는 그래도 이제 아직 사회초년생이고 시드가 크지 않다 보니까 엄청 공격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올해 투자 목표는 그래도 이제 워렌 버핏이 월에 20%씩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제 총 시드의 한 20% 정도 수익률을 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